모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어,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젊음의 거리 서울의 홍대에 위치해 있는데요. 대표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짭성규입니다. <laughs> 짭성규.
장성규 그분이 기분 나빠하면 어떡해요?
기분 나빠하면 더 난 훨씬 좋지.
아, 그래요?
나에게 찾아올 수 있게.
<laughs> 어, 지금 홍대에 왜 왔냐?
에?
어, 이제 사업차 미팅 때문에 왔는데 시간이 좀 남았어요. 그리고 배도 좀 고파가지고 또 온 김에 우리 허각 형님이 여기서 또 인계동 껍데기라는 걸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 먹방 하나 찍으려고요. 어, 여러분들 이제 음식이 나왔습니다. 이제 준비가 다 됐고요. 껍데기 이 인분하고 항정살 일 인분, 그리고 이제 밥 두 개, 그리고 이제 김치찌개 시켰는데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껍데기가 다른 데랑 완전 달라요. 완전 부드럽잖아요.
어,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드셔보셨어요? 아, 진짜요?
어, 한 번도. 그 껍데기는 그냥 일반 돼지고기 먹는 그런 껍데기.
그 껍데기랑은 아예 달라요. 그 껍데기는 약간 뭐라 그래야지?
아,
약간 좀 꼬들꼬들하고 막 그런 느낌 나면 얘는 입에 딱 들어가는 순간 사라져요.
어,
여기 볶음밥 진짜 맛있어. 볶음밥. 여기 볶음밥이 되게 맛있어요, 여러분.
음,
아, 우선 찌개 갖다가 밥하고 찌개 갖다가 위를 좀 보호 작업을 좀 해야 돼. 여기가 어떤 감성이냐면은 우리가 어렸을 때 진짜 우리가 구십 년대생들이 알 수 있고 팔십 년대생들이 알 수 있는 그런 감성의 그릇들.
맞아.
그릇들도 우리 옛날에 가면은 짜장면집 가면 단무지 넣는 그릇하고 짜장면 시키면 오는 그 짜장면 그릇에다가 물병도 델몬트야.
물병이 델몬트.
아시죠? 이거 아세요?
<laughs>
네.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스물다섯.
어? 이거 알아요 근데? 우리 어렸을 때 이거 물병, 집에 물병 이거였어요?
네, 어렸을 때.
어, 진짜로요?
네.
오! 야, 동지애가 좀 있는데 원래 우리 어렸을 때 요거였잖아요, 원래.
원래 그 델몬트의 볼.
요거랑 보여주세요, 보여드려요. 이거 보이죠? 탱글탱글.
어, 딱 그쪽 발 따로
와, 탱글탱글. 요거를 그냥 먹어야 돼요. 자른 건 안 먹어요, 원래.
하나를 싸서 그대로.
<laughs> 우리 같은 경우는 또, 어, 대표님 그렇게 드세요? 역시, 역시.
당연하지.
이렇게 해서 다 통으로. 와.
오.
음.
진짜 아까 말, 말했듯이 생크림 먹는 느낌.
어, 부드럽다.
그거에 약간 쫄깃쫄깃함이 가미된.
네.
와.
탱글탱글하잖아, 항상.
어. 여기 제일 좋은 점은, 내가 처음 와봤지만 제일 좋은 점은 우리 원래 껍데기 보면 막 튈까봐 무서워하잖아. 근데 얘는 딱 튀지 않게 구워주는 거.
어, 구워주니까. 또 이렇게 또 구워줘야 편해요, 이제.
아.
네, 옛날에 우리가 구워 먹었지만 이제는 조금 또 가격도 괜찮고.
성냥 껍데기 바로 올려드려요?
네, 보여주세요.
여기가 껍데기가 원래 메인이잖아요, 여러분들. 근데 이 항정 껍데기가 어떻게 보면 더 메인일 수 있는 게 얘는 한정판이에요. 얼마 이상 팔면 안 팔아.
아.
여기는 모르겠는데 기훈이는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 명당 하나 일 인밖에 못 시켜요.
아.
왜냐면 너무 잘 나가갖고.
씹는 느낌도 있고, 그리고 느끼함도 있지만 그 느끼함이 우리가 거북한 느낌이 아니야, 이게.
응. 네. 그러니까 이게 겉에는 탱글탱글한데 안에 싹 들어가서 깨물었을 때 싹 퍼지는 그 느낌.
어. 음. 맞아. 어, 맞아.
아, 우리 쇼핑, 쇼핑몰 하나 차릴래요?
<laughs>
네.
실례하겠습니다. 불족발.
와,
아.
불족발 껍데기.
불족발 껍데기.
음, 우리 신메뉴, 신메뉴. 불족발 껍데기라서 족발하고 껍데기를 섞은 거 그런 건가 봐요, 이게. 와. 음.
와, 진짜 맛있다.
완전 맛있어, 이거. 와, 대박. 먹어요. 먹방할 때 막 얘기하라고 하잖아요. 근데 먹는데 어떻게 얘기를 하지, 난? 이해를 못하겠어.
이게 살아있네, 벌집이.
네. 팰리세이드 그릴 같이 생겼어요, 껍데기가. 그죠?
<laughs> 팰리세이드 그릴.
그죠? 네. 와, 진짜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. 야, 오늘 미팅 잘 되겠다, 오늘 아주. 응?
야.
한번 해보세요.
아, 직원들 밥 먹기 아, 잘 못 드리니까 뭐 시키시는 있으면은 벨 누르시면 네네네.
아, 요렇게 비벼가지고 쫙 해서, 어? 요게 그냥 레전드거든, 이게. 응? 이게 레전드야. 음.
얘, 얘까지 하나 딱.
와. 야, 이거 아까 안 좋아. 헷갈리겠는데? 야.
와.
이 항정 껍데기는 여러분들 겉에 엄청 딱 그 쫄깃쫄깃하고 약간 좀 뭐라 해야지? 식감이 오겹살 같은 껍데기에다가 쫄깃쫄깃한 살, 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레전드.
무리한데?
아.
이게 여기 원래 이게.
와. 와, 어, 그래도 가게 형님이 없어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인계동 껍데기에서 맛있게 먹고 이제 저희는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표님 감사합니다. 대표님 여기 왜 오시냐, 아, 왜 오셨냐면은 제가 여기 지나오는 길에 목동에서 잡아왔어요.
납치! 납치야 이거는.
<laughs> 네, 밥 먹으러 가자고. 네, 여러분 감사하고 오늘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비비.
오! 어!